한일어업협정. 1965년 6월과 1998년 11월 체결한 한일 양국 간의 어업협정. 1965년 6월 22일 체결해 그해 12월부터 발효된 한일어업협정과 이 어업협정을 파기하고 1998년 11월 28일 한일 양국 사이에 다시 체결해 이듬해 1월 22일부터 발효된 신한일어업협정을 말한다. 1965년 체결한 어업협정을 편의상 구어업협정으로 부르기도 한다. 구어업협정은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행해진 협정으로 전문 10조와 부속 문서로 이루어져 있는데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1. 자국 연안의 기선으로부터 12해리 이내의 수역을 자국이 어업에 관하여 배타적 관할권을 행사하는 어업 전관 수역으로 설정할 것. 2. 한국 측 어업수역의 바깥쪽에 D 모양의 공동수역을 설정하고 어업자원 보호를 위한 규제 조치를 강구할 것. 3. 어업수역 바깥쪽에서의 단속 및 재판 관할권에 대해서는 어선이 속하는 국가만이 행사할 것. 4. 협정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양국 어업공동위원회를 설치하고 필요한 임무를 수행할 것. 5. 공동자원조사 수역의 설정. 6. 분쟁 해결 방법에 관한 여러 규정 등이다. 그러나 1977년 미국과 소련이 200해리 어업보존 수역을 시행하자 일본 역시 그해 5월 자국 연안으로부터 200해리까지의 모든 자원에 대해 독점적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배타적 경제수역을 선포하였다. 이어 일방적으로 트롤어선 조업 금지 라인을 설정하고 1979년 홋카이도 북해도 주변 수역에서 조업하는 한국 트롤어선단에 돌과 화염병을 던져 조업을 저지한 이른바 무로랑 사건을 일으켰다. 이후 한일 간의 어업 분쟁이 격화되자 양국은 1980년 10월 합의를 통해 자율적 규제라는 일종의 신사협정을 맺었다. 그러다 1982년 유엔 해양법 협약이 채택되고 1994년 11월부터 공식적으로 효력이 발생하면서 1965년 당시의 한일 어업협정도 새로운 국제어업 환경에 맞게 정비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더욱이 일본이 1996년 200해리 EEZ 제도를 선포하고 구어업협정을 일방적으로 종료시키면서 새로운 어업협정 체결이 필요해졌다. 이후 1997년 7차례, 1998년 8차례 공식 협상을 거쳐 그해 10월 9일 신한일 어업협정에 가서명하고 11월 28일 서명한 데 이어 이듬해 1월 6일 국회 비준을 거쳐 1월 22일부터 정식 발효하였다.
주요 내용은 EEZ의 설정, 동해 중간수역 설정, 제주도 남부 수역 설정, 전통적 어업 실적 보장 및 불법 조업 단속, 어업 공동위원 설치 등이다. 그러나 신어업협정이 체결될 당시부터 한국 측이 일본 측의 주장을 상당 부분 수용했다는 비난이 계속 제기되기 시작해 이 협정 만료일인 2002년 1월 22일을 불과 3개월 앞둔 시점까지도 찬반 양론이 거듭되었고, 특히 남쿠릴열도 해역에서 한국 어선들의 꽁치 조업이 금지당할 위기에 처하면서 정부의 미흡한 대응책에 대한 비판이 잇따랐다. 논란 대상은 첫째, 동해에 그어진 중간수역의 범위이다. 신어업협정의 핵심 쟁점으로서 일본 측은 이를 잠정수역으로 표기한다. 한일 양국이 각국 해안선에서 200해리 EEZ를 긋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생기게 된다. 따라서 한일 양국은 이 겹치는 수역에 대해 EEZ를 확정하기 전까지 우선 잠정적으로 양국이 공동 조업할 수 있는 구역을 설정하기로 하였는데 이 구역이 바로 중간 수역이다. 협상 과정에서 한국은 동쪽 한계선을 동경 136도로, 일본은 동경 135도로 고수하다 결국 135.5도로 합의하였고, 중간 수역의 해안 쪽 경계선은 한국은 연안으로부터 34해리를, 일본은 35해리를 고수하다 35해리로 합의하였다. 이는 한국이 1해리를 양보한 대신 동쪽 한계선은 0.5도밖에 양보받지 못한 것으로 한국 측의 어설픈 협상 결과라는 비판도 일었다. 한류와 난류가 교차해 각종 수산 자원이 풍부한 평균 수심 100에서 200m 내외의 대륙붕 해역으로 동해 최고의 황금어장으로 꼽히는 대화퇴의 경우 동경 134에서 136도에 걸쳐 있는데, 애초 한국 측의 주장대로 136도를 동쪽 한계선으로 할 경우 대화퇴 대부분이 중간 수역에 포함되므로 한국 측에 유리하다. 그러나 일본 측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0.5도를 양보받아 대화퇴 어장의 50%를 중간 수역에 포함시킨 것은 성공적이라는 객관적 평가가 나옴으로써 이 문제는 일단락되었다. 그럼에도 일본과 러시아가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북방 4개 섬의 주변 수역인 쿠릴열도에서 일본이 러시아에 막대한 대가를 주고 한국 어선의 쿠릴열도 조업을 금지하게 함으로써 2002년부터 남쿠릴열도 해역에서 꽁치 조업을 금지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 이에 따라 정부의 안이한 자세와 늑장 대응에 대한 비난이 잇따르면서 신한일 어업협정을 폐기하자는 주장이 곳곳에서 제기되었다.
둘째, 독도의 영유권 문제로 한일 양국은 이 문제를 놓고 격론을 벌인 끝에 영유권 문제를 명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 즉 영유권 문제는 차후 해결하기로 하고 협정문에 독도를 지명으로 표기하지 않는 대신 좌표로만 표기함으로써 일본이 언제라도 영유권을 재개할 수 있는 실마리를 남겨놓았다. 정부는 이 신어업 협정은 국제법상 영해를 설정하는 협정이 아니라 어업에 관한 협정이기 때문에 영유권 문제에 대해서는 언급할 필요가 없고 이에 대한 언급은 오히려 독도의 영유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표출하는 결과만 낳는다고 발표하였다. 그러나 비판적인 견해에 따르면 이 협정이 한일 양국의 EEZ 범위에 관한 구체적이고 중대한 합의로서 어업에 관한 합의라기보다는 200해리 EEZ의 적용 범위에 관한 합의라는 것이다. 즉 협정에서 중간 수역을 합의하기 위해 한국 영토인 독도로부터 전속적 관할 범위로 합의되어 있는 35해리를 적용하지 않았는데 이는 독도에서는 EEZ를 주장하지 않는다는 정부의 방침이 극히 모호해 유엔 해양법 협약 제121조 3항을 해석하는 국제법적 해석의 현대적 추세와 맞지 않는다는 것이다. 또 독도의 부두시설과 어민숙소 등을 축조하고 등대를 운용하고 있는 현실적 상황을 무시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 주권적 관할권의 포기로 볼 수밖에 없고 국제법적으로 영유권은 당사국과 관계없는 별도의 권위 주체가 확정적으로 이를 보장해주지 않기 때문에 중간수역 설정은 독도에 대한 영유권의 배타성을 훼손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결국 한국 영토의 일부인 독도를 기산으로 한 EEZ를 확보하지 못하고 독도가 한국 전관 수역에서 배제된 채 중간 수역에 포함시킴으로써 막대한 국가적 손실을 초래하였기 때문에 이 신한일 어업협정을 파기하고 재협상에 임해야 한다는 주장이 끊이지 않고 있다. 이 협정의 유효기간은 3년으로 2002년 1월 22일 효력이 만료되는데 만료 이후 한일 양국 어느 쪽에서도 협정 파기 의사를 밝히지 않는 한 효력은 자동 연장된다.